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를 합격한 무거고등학교 졸업생 김지현입니다. 기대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작년 입시를 치르면서 실기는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성적에 집중을 하고 후반에 실기에 집중하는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실기 시험장에서 해파리와 고양이의 특징을 파악해서 어린아이와 함께 있는 반려 로봇을 그리시오라는 문제가 나왔고, 저는 해파리의 특징에 중점적으로 맞춰서 반려 로봇을 그렸습니다. 동현쌤께서 항상 문제 분석을 강조하셨는데 동현쌤 말씀대로 문제 분석을 통해서 천천히 문제를 파악하고 어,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나갔던 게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실기와 성적 중에서 더 우위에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동현쌤 사랑합니다. 플라워 화이팅! 나에게 플라워란 가족이다. 사 년 동안 집보다 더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가족같이 끈끈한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 플라워 모든 가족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